넷. 둘, 셋. 둘, 셋. 둘, 셋, 넷. 아멘. 좋아요. 피부송 B 마이너. 둘, 셋, 넷. 둘, 네 박자 쭉 끄시고. 둘, 셋, 넷. 셋, 넷. 아멘. 아멘. 자, 축송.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둘, 셋, 둘, 소세. 셋, 둘, 둘. 둘, 셋, 둘. 아멘. 풍성한 화평 시작. 둘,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간, 간밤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내리고 있어서 마스크도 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아멘. 백세 시대 때는 부자에서 부유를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내가 예를 들어서 부자잖아요. 그러면 우리 집에 오케스트라 있어. 그러니까 실내악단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올린, 완주. 나는 가지고 악단이 열 명이 있어. 우리 집에 초대를 해가지고 식사 대접을 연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을수록 악단을 내가 채용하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네.
근데 우리나라 돈 많으면 뭐 어떻게 해요? 뭐 다 그런 건 좋은 일 하나 다 뭐.
그 보면 하는데 또 집 사고 또 집 사고 또 집 백 채, 삼십 채 이렇게 만들잖아. 외국은 안 그래. 내 먹을 거 있으면 음악을 해요. 그럼 여자들 보면 부자인가 아니면 뭘 알면은 여러분 여자들 치마 입는 바깥이라는 게 뭐냐면 예?
음, 배치.
뭐래요?
배치 코트.
예.
네, 배치.
이게 내가 그 지위가 높고 부유할 수 이게 넓어요.
클수록.
이게 널찍하게.
음,
그, 그 엘리자베스 입고 나온 거 보면요, 이게 엄청 넓어요. 가까이 이, 이 미터 가까이 이거 치마가 샥 벌리고 샥. 가난한 사람은 딱 붙어요. 그걸 부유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 사람들이 사람 열받게 해야 안 해. 부자는 치마가 이만한 넓게 쳐요. 다른 사람이 요만하니까 또 부자는 앞사람들 이십 명 자리에 다 월급을 줘요. 가난한 좀 한 사람 두 명 이십 명. 열받겠어 안 받겠어? 그러니까 이래가 안 된다. 국가에서 이렇게 시립 영화, 시립 나오고 얘가 시켜요. 그러니까 외국에는 문화가 얼마나 내가 가지느냐가 부유를 알아. 부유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음악을 한다는 것은 뭐다? 부유하다. 아무나 음악을 못해요. 부유한 사람은 음악을 할 수 있어요. 구약에는 심지어 레위 족속 사람이 음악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내가 돈이, 돈을 그 자리에 한 일억이 들었다면 치마를 넓어 신어라. 엘지 백화점 가면 일억짜리 치마 이마에 넓어 보니까 영동이 흔들어 나와. 그게 다 소용이, 소용이 있습니까? 그 돈을 어려운 사람들 남몰래 헌금을 하라. 이렇게 해야 그게 치마 한 된다. 안 그래요? 그러니까 얼굴 없는 천사 우리 해마다 나오잖아요. 티비에. 얼마나 훌륭해. 돈 벌어가지고 큰 돈을 가지고. 자, 오늘 찬양하면 주님 주신 화평이 주와 함께하여. 그죠? 다음에 우리 성가대 만들 때 우리 똑같이 여가지고 남자들은 바지 이마에 넓어가지고 그것도 괜찮은 것 같네. 크리스마스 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쁘게 이 플랫은 뭐라 그랬어요? 이쁘게 불러야 된다 그랬죠. 다섯 바 끄시고 그 다음 후렴 뭐 아직 포르테 됩니다. 점점 크게 가면 연주합니다. 둘, 시작.
둘, 셋, one, two. 다섯 발 또 있어요. 넷, 다섯. 셋, 다섯 발. 셋, 넷, 다섯. 둘, 셋, 옆으로 대. 크게. 뭐라고? 뭐요? 네, 다섯 발 더. 쭉. 쭉. 삼정은 쭉. 넷, 다섯. 셋, 넷, 다섯.
조용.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크게, 크게, 길게 열고. 둘, 셋, 넷, 다섯 하면 동행하고 여기 셋째 단 갈 때는 마음에 열을 올려야 돼요. 열 안, 안 올린 사람 있어요. 많이 부르지 마시고 셋째 단은 좀 틀려도 괜찮아요. 소리, 소리 질러라. 셋째 단. 점점 크레센도, 크레센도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절하고 이 절 할 때는 좀 적게 해요.